안녕. 이번에는 로블록스 coin hero simulator를 해볼 거예요. 일단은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면, 일단 여기서 코인을 먹어서 여기서 코인을 계속 먹어서 가방이 가득 찰 때까지, 그래가지고 여기서 세일을 해가지고 스킬을 배운 겁니다. 일단 첫 번째 스킬, 스피드 스킬. 여기 스피드 스킬 쓰고 달릴 수가 있어. 그래가지고 코인을 빨리 먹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번개치기 능력. 그 다음에 일반은 1560씩 올렸는데 이거는 28.8K씩 올라요. 다음 구슬 능력. 어떻게 해야지? 아무튼 여기서 코인 많은 데 가가지고 여기서 힐업해가지고 더 많은 코인을 얻을 수 있어요. 저는 조금 재밌어가지고 조금 했는데 이게 꽤 많이 할 수도 있고 조금 할 수 있는데, 여기서 가방도 살 수 있고 여러가지, 여기서 환생도 할 수 있어요. 여기 1랭크, 2랭크, 3랭크인데 저는 아직 2랭크예요. 그래서 한번 오늘 목표를 지금 저장하다 보면 일단은 레벨 25 하기, 그 다음에 여기에 5마리가 하면 이게 되고 3마리가 있으면 이게 되거든요. 여기서 제일 많은 표에서 영상 첫날이기 때문에 조금만 할 거니까 제일 많은 게 이거 PC가 확률이 조금 적어가지고 이거를 계속 뽑아가지고 이거를 몇 장 만들어 볼게요. 일단은 이거 먼저 만든 거부터 합시다. 근데 이거 확률이 낮아가지고, 근데 왜 더그가 나오냐? 피시 하나 나왔다. 어? 아, 이거 가방을 꽉 찼대요. 여기서 업그레이드 시킬 거 없나? 일단 토끼를 다 버릴게요. 어차피 토끼래.
그 고양이를 다 버리고 일단 강아지를 이거 시킬 거냐 아니면 피시를 진화시킬 거냐. 이거는 지금 제가 파이퍼를 못 바꿔. 응? 히로인이 아닌가요? 오, 파이퍼 뽑았네요. 또 맥스예요. 그럼 뭐를 빼지? 그냥 토끼 뺄게요. 어차피 토끼는 잘 안 쓰니까. 피시 나왔어요, 또. 근데 맥스네, 계속. 피그야, 잘 가려. 피그 지울게요. 이제 다시 한 번 더. 피시 나왔네요. 피시 만드는 게 좋겠죠? 그러면 여기 피시가 지금 2개입니다. dog 한 번만 넣어가지고. 아, cat. 고양이죠. 네, 지금 dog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네, 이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, 네, 지금 2개가 됐어요. 그러면 dog 대 피시 누가 이길 것인가? 일단 피시가 앞서 나갑니다. 근데 보고도 질 수 없는 dog가 한 마리 더 나왔어요. 이거 아직도 모릅니다. 피시가 한 마리 더 나왔네요. 오, 토끼가 나왔네요. 오, dog가 나왔습니다. 오, 막상 막한데요. 네, dog 또 나왔습니다. dog가 역전했습니다. 이게 조금 제가 가방이 없어가지고 형질을 못해가지고, 진짜 저는 맹세하고 형질을 안 하겠습니다. 네, dog 나왔습니다. 지금 dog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진화시킬 수 있죠? 피시도 한 마리 더 나오면 진화시킬 수 있습니다. 오, 또 맥스가 나왔네요. 오, 그러면 dog 한 마리랑 이거 둘 다 뽑겠습니다. 네, 지금 막상 막하고요. 네, 지금 피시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한 마리 더 더그도 나왔습니다. 한 번에. 이제 이거를 어? 응? 아, 일단은 강아지 먼저 할게요. 일단은 다 업그레이드 시킬 것 같으니까. 피시 아까 나왔지 않아요? 피시 하나, 한 마리 더 센스 있게 한번 뽑았습니다. 네, 이거 업그레이드 시키고 둘 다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. <gasps> 원래 12였죠? 와, 2배가 올랐네요. 와, 무섭는데요? 이거, 아, 이건 착용하고, 이거 2개 착용할.